네, 휴일인 오늘도 한낮에 초여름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밤부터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는데요. 자세한 날씨는 기상캐스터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김민지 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지금 제 뒤로 보이는 폭포 보이시나요? 이 폭포의 소리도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폭포가 시원하게 내려주면서 더위를 좀 식혀주고 있는데요. 휴일인 오늘도 초여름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서울의 낮 최고기온 이십구 도 예상이 되고요. 강릉 삼십 도, 대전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경주 삼십사 도 등 경북 내륙은 대부분 삼십 도를 넘어서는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하늘은 갈수록 흐려지겠지만 자외선 지수 높음에서 매우 높음 단계 보이겠고요. 오존 농도도 덩달아서 높게 나타나겠습니다. 현재 전국 하늘에 구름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제주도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밤에는 남부 곳곳으로 비가 확대되겠고요. 월요일인 내일 새벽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까지 제주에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그 외 전국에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습니다. 이 비는 내일 아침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더위의 힘도 약해지겠습니다. 이번 주 초반은 맑은 가운데 더위도 주춤하겠고요. 주 중반부터 다시 삼십 도 안팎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가 많이 건조합니다. 또 이들 지역엔 바람도 강하게 부니까요. 화재 사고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